근데 한 번에 한해서, 한 번에 한해서 이거를 더 이제 줄 거 아니에요? 그럼 얼마씩 더 주느냐? 그게 연 칠 점 이 퍼센트. 매월 영 점 육 퍼센트씩 더 주는 거야.
안녕하세요. 마이머플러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연금의 기본, 국민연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대표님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대표님, 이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던데요. 혹시 방법이 있을까요?
모든 연금이 그렇듯이 그 오래 내고 많이 내고 그러면 많이 받겠죠. 그렇죠. 기본적으로는 그러한 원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추후 납부, 내가 납입 기간이 어떠한 사유로든 끊겼어요. 그러면 나중에 이제 내면 사실은 그 안 내는 것보다 더 내는 셈이 되니까 더 받는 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가입 기간을 늘리면, 그래서 어 내가 가입 기간을 좀 늘리고 싶은데, 그래서 임의 예, 연장 이런 방식으로 해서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금액을 늘리는 방법은 받을 때가 됐는데 연기시키는 거죠. 그러면은 그만큼이 축적되는 거니까 또 더 받을 수가 있는 거고, 뭐 이런 기본적인 원리에서 이루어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, 그 추후 납부 같은 경우는, 자, 지금 못 낸다. 왜 못 낼까요? 소득이 없으니까. 그럼 소득이 없는 이유가 국민연금은 직장이 있거나 지역가입자, 자영업자 뭐 이렇게 될 텐데, 그러면 이제 자영업자는 휴업이나 폐업, 요즘 같은 때 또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직장에 못 다니는 사유가 뭐 실직, 그 다음에 군대 가요? 그러면은 소득이 없으니까 그 기간 동안 이제 못 내는 거잖아요. 근데 내가 나, 나중에 다시 직장을 갖고 군대에서 돌아오고 다시 이제 또 가게를 열고, 그럼 이제 소득이 생기는데, 어? 가입 기간이 제한돼 있으니까 그 잃어버린 기간을 어떻게든 이렇게 메꿔야 될 거 아니에요. 아, 그거는 내도록 해주겠다. 그래서 나중에 납부, 그래서 추후 납부 이런 방식으로 해서 기간이 되는 거고, 이 기간이 또 크리티컬한 거는 이 십 년 이상을 내야 연금으로 받는 거고, 십 년 미만이 되면 일시금으로 받아요. 근데 일시금하고 <laughs> 연금을 받는 거하고 연금으로 받는 게 훨씬 유리한 거예요. 그 금액도 훨씬 커지고, 좀 이따 설명을 또 추가적으로 드리겠지만, 그러니까 당연히 그 십 년을 넘기는 게 좋은 거고, 십 년을 넘기면서 더 오래 하는 게 좋은 거고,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임의 계속 가입, 이런 경우에 된 경우는 뭐냐면, 우리가 이제 국민연금 가입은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 이렇게 가입할 수가 있어요. 그렇죠? 받는 연령이 계속 늦춰지고 있어서 육십오 세까지 됐는데, 내가 어쨌든 한 뭐 육십삼 세 수령 시점이 된 거예요. 근데 나는 좀 당장 필요하지 않아요. 그러면은 내가 계속 더 납부를 하겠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육십오 세 미만까지 더 이제 하는 거죠. 그쵸? 그렇게 되면, 어, 나한테 이제 기간이 늘어나고 그만큼, 어, 연금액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게 되는 거고. 근데 이게 일단 내가 한번 받기 시작했어. 그리고 반환 일시금을 받았어. 뭐 그렇게 되는 경우에도 계속 내가 갑자기 또 사, 사정 변경이 생겨가지고 더 하고 싶다. 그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포인트는 육십오 세가 안 된 상태에서 수령기간이 도래했는데 그 육십사 세까지 더 이렇게 임의 계속 가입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추후 납부보다는 어떻게 돼요? 요 그만큼 늘어나는 효과, 기간 늘어나는 효과가 상대적으로 적다고 볼 수 있고, 또 임의 계속 가입의 경우에는 그 직장이 이제 없는 경우에 그 직장과 내가 사 점 오, 사 점 오인데 내가 이제 직장이 없는데 이제 계속 가입하고 싶은 경우에 내가 이제 구 퍼센트를 다 내야 된다는 그런 게 있는 거죠. 내 부담이 어떻게 돼요?
그럼 부담금이 이제 조금 높아지는 거잖아요.
늘어나는 거죠. 어.
그럼 계속 가입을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?
그러니까요. 어차피 사 점 오를 내가 더 내가지고 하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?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건데, 자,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죠. 아까 이제 십 년이 크리티컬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, 내가 오십오 세부터 가입을 해요. 그러면 이제 법상 육십 세 미만까지니까 오십오 세부터 오십오, 오십육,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오 년 이렇게 가입하는 거잖아요. 매월 이제 십만 원씩 냈다고 쳐요. 그러면은 전체 원금이 육백만 원 되잖아요. 그러면 내가 일시금으로 받아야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일시금으로 그냥 이자를 붙여가지고 받는데, 이자가 어떻게 돼 있냐면 삼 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예요. 요즘에 한 이 퍼센트? 요새 금리가 오르고 있잖아요. 시-, 뭐 기준금리 인상하고 이 퍼센트 조금 높다고 쳐도 대충 계산해 보면 육백삼십칠만 원. 어, 원금보다 겨우 한, 어? 사십만 원 남짓 받는 거네? 이걸 땡치고 끝나는 거예요. 그런데 내가 오 년을 더 임의로 해서 십 년을 채우면, 채, 채울 수 있잖아요? 그래가지고 채우면 육십사 세까지, 육십 세부터. 그럼 이제 십 년이 되면, 그럼 그다음부터는 이제 육십오 세부터 종신으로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얼마씩 받냐? 국민연금관리공단에 그렇게 이제 계산해 준 산식이 있는데, 그걸로 보면 월 십팔만 구천 원을 받아요. 그리고 이걸 연으로 환산하면 이백이십육만 육천 원이에요. 육백, 육백 해가지고 오 년 해가지고 육백 더 냈을 뿐인데 내가 받는 거는, 그쵸? 뭐, 어? 그만큼 일시금하고 연금 그 효과가 엄청 큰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처한 사람이다. 그러면은 당연히 임의 계속 가입을, 어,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는 거죠.
그러면 이 연금을 나중에 이렇게 수령할수록 좋다는 말씀이신데 이 수령을 늦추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?
네. 그렇죠. 그 세 가지 방법, 추후 납부, 그 다음에 임의 계속가입 해가지고 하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남아있는 게 연기죠. 그렇죠?
아, 기한을 연기하는 말씀이시군요.
근데 예. 그, 이, 이 경우도 좀 제한이 되긴 하지만 어떤 경우냐면, 자, 육십구 년생부터는 육십오 세 이후부터 수령하도록 돼 있는데, 지금 이제 그 사이에 연생들은 이제 그 전에 이제 수령을 하게 되잖아요. 그렇죠? 근데 한 번에 한해서, 한 번에 한해서 이거를 연기를 할 수 있어요. 연기를 하는데 무한정 연기는 안 돼요. 육십오 세부터는 타야 돼요. 그렇죠? 근데 그 기간에 그 연기를 하면 당연히 연기한 만큼 쌓이니까 더 이제 줄 거 아니에요? 그럼 얼마씩 더 주느냐? 그게, 어, 연 칠 점 이 퍼센트. 매월 영 점 육 퍼센트씩 더 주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연기하지 않았을 때 받는 거하고 연기해서 요만큼씩 늘어나는 거하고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? 내가 이거를 받아서 은행에다 넣어놔서 그럼 금리가 생, 그 쌓여서 그만큼 나한테 늘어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, 안 받으면 시중금리하고 이거랑 비교해 보세요. 월 영 점 오, 연간 칠 점 이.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받아서 당장 쓸 게 아니면 은행에 넣어둘 텐데 그 사이에 이자 붙는 것보다 안 받고 국민연금에 두는 게 늘어나는 금액이 어떻습니까? 훨씬 크죠. 훨씬 크죠. 이 퍼센트 잡으면 삼 점 오 배 정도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삼 점 오 배 더 되죠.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있는 경우, 그것도 아주 이제 그 예외적으로, 그 다수는 아니죠. 다수는 아닌데 그런 경우에도 연기를 해서 그, 그만큼이라도 늘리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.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사실 그 육십오 세냐 육십 세냐 이런 이슈들이 항상 등장하면 그 현실은 어떠냐? 그런 현실은 육십 세까지, 그러니까 오십구 세까지 직장 다니고 그 다음에 이 구 퍼센트씩 사 점 오, 사 점 오에서 납입하는 경우가 행복한 케이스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. 임금 피크다 아니면 중간에 실직이다 해서 오십오 세 또는 그 이전에 그만두게 되면 그 수령 시점까지 소득 크레바스가 발생하는 거고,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어, 사실은 연기 뭐 이런 것까지 얘기하는 경우는 행복한 경우고, 현실은 그 전에 이제 그 국민연금 수령 이전에 소득이 없어지는 경우가 다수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을 준비하셔야 되고, 그래서 항상 국민연금하고 어, 개인연금하고 보완적으로, 그래서 그 시기엔 꼭 필요한 게 개인연금이다. 이렇게 말씀을 또 이, 이, 이번 기회에 드리고 싶습니다.
이천오십칠 년이면 고갈이 되는 거예요. 당연히 걱정이 되는 거죠. 그렇게 계속 미루다 보면 그렇잖아요? 그 문제가 계속 폭탄처럼 커지는 거잖아요.